내가 가격을 정한다. 강남부동산 대표 최인기, 자유대한민국, 나의 조국 나의 천국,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하이닉스가 들어오는 그곳 원삼면 사암리, 사암리에 있는 땅을 소개합니다. 총면적 백이십이 평. 내가 최고야. 계획관리입니다. 현재 건물이 한 동 있습니다. 새로 지었습니다. 건물과 함께 예, 거래합니다. 내가 투자의 왕이다. 나는 할 수 있다. 복의 문을 열어라. 내가 축복하리라. 천복을 받아라. 땅의 복을 받아라. 몽땅 모두 다 전부 다 가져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늘에서 황금이 쏟아진다. 대박의 꿈을 꾸세요. 희망을 가지세요. 소망을 가지세요. 사랑, 믿음, 소망, 희망, 꿈을 차곡차곡 자신에게 쌓아두시기 바랍니다. 투자는 먼저 자신에게 하는 겁니다. 믿음, 믿음이 있어야 한다. 먼저 자신을 믿어라. 그리고 신을 믿어라. 저 또한 믿어주시기 바랍니다. 믿음으로 가격을 정하라. 내가 가격을 정한다. 믿음이 있어야 확신이 온다. 확신 있는 투자를 하라. 바로 용인 원삼면 사암리, 사암리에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저와 함께 가자. 정상으로, 성공으로, 정상, 정상, 정상에서 만나자, 만나자, 만나자.